서울, 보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너무나 기다렸고 너무나 설레었던 우리 만남의 시작입니다. 부산, 시원한 바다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진 여러분의 반가운 목소리가 기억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아직도 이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울산, 제가 태어난 울산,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품어주신 여러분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함께 웃고 울었던 시간들 잊지 않겠습니다. 고향, 과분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진심으로 웃으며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힘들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인천, 공연을 하면서 쌓여가는 여러분들의 과분한 사랑에 눈물을 보였던 날, 그 눈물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더욱 감동을 받았던 날, 여러분의 선물이 되어 꼭 보답하겠습니다. 대구, 제 고향에서 여러분을 뵙게 되어 너무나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어머니 아버지를 뵙는 것처럼 들뜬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나의 고향 대구 사랑합니다. 광주, 여러분이 있어 환히 빛났던 날, 꿈을 꾸듯 함께 웃을 수 있었던 날, 참 좋은 날처럼. 창원, 한 해의 마지막과 새해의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었음이 저에게는 크나큰 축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께 보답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변치 않는 마음으로 제 손을 잡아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 잊지 않고 마음에 꼭 간직하겠습니다. 서울 앙콜, 언제나 절 믿어주시는 여러분이 있기에 이토록 꿈만 같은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을 처음 만난 그날처럼 한결같은 마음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하겠습니다.